느헤미야에게 배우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느헤미야의 감동적인 연설로 인해서 이제 성벽 재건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3장 남은 부분을 전체를 다루고자 합니다. 자, 전체 3장에서 75명이 소개가 되고요. 전체 45개 부분으로 나누어서 그렇게 공사를 시작을 합니다. 근데 성벽 재건의 이 공사가 순차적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어떤 부분은 순차적으로 해야 되지만 사실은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맡은 역할들, 그 구획에 대한 성실성, 그 책임의식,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었어요. 여기저기서부터 동시다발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또 연결된 바로 그런 부분들. 성벽 재건의 이 위대한 공사는 그 다음이라는 아주 평범하지만 굉장한 능력을 발휘했던, 참으로 그 단어에 의해서 기적과 같은 결과가 펼쳐지게 되죠. 첫 번째는 전문직 종사자들의 협력이에요. 오늘 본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은 금장색 할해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여러분, 금장색이나 향품 장사들은 주로 재력이 있거나 여유가 있는 사람들을 상대를 하죠. 영적으로는 양문이 어떤 중심 역할을 했다면 군사적인 측면에서는 바로 이 옛문, 바벨론이나 아수르가 침략을 해왔을 때 바로 그 루트를 통해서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두꺼운 장벽들을 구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금장색 그리고 향품 장사와 같은 재력이 좀 있고 협력이 잘 되는 그런 조직과 그 단체에 이 중요한 일들을 맡겼더라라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는 특별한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소개가 돼요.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중수하였고. 1000규빗은 500m를 말합니다. 여러분, 500m 성벽을 쌓습니다. 여러분, 오죽하면 3장에서 유일하게 그들이 한 구간 그 길이를 밝히고 있겠어요. 아주 특별한 열정을 가지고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한 그들의 헌신을 성경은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잠깐이지만 아주 분명히 밝히고 있죠. 다른 부분에도 비슷한 얘기가 나와요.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바룩이라는 사람은 본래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본래 제사장 그룹은 이미 1절에서 대제사장 엘리야십과 같이 양문과 두 개의 망대를 열심히 세우지 않았어요? 자신의 역할 이상의 열정으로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그 부분을 성경은 모른 척하지 않고 살짝이라도 언급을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자 정확하신 하나님이세요.
의로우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내면의 모든 수고와 헌신과 열정, 남몰래 흘리는 귀한 땀방울과 그 수고를 다 알고 기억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지역의 지도자들의 아름다운 헌신이 또 소개가 돼요. 각 지방에 거주하는 그 지역의 리더들, 그 대표들이 열심히 열심히 모범을 보였더라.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 손 들어보라고 했죠. 뭐에 대해서? 지금 어떤 모습인지 리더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라고 했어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앞으로 장차 좋은 리더가 되기를 소망하는 분들 손 들어보라고 했어요. 우리 자녀들, 우리 남편이 좋은 리더가 되기를 소망하는 분들 손 들어보라고 했어요. 예, 우리 모두가 리더에 대한 그런 갈망, 좋은 리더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어요. 자, 리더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뭔지 아세요? 책임감입니다. 책임감. 여러분, 리더란 단지 자리를 맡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거기에 걸맞는 책임감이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좋은 리더가 되기를 원하시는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영적 리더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영적 리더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 말씀을 통해서 주신 마음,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게 하셨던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일을 해나가는, 동역하는 그런 영적 리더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까운 지역에서 헌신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본문 후반부에서 특이한 사실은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집과 가까운 곳에서 복구 사역을 했어요. 그 귀한 사역들이 연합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었고, 이 모든 과정의 헌신들이 여러분 성경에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의 기록은 하나님의 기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 그 다음은 당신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무너진 성벽이 참 많다는 것 아십니까? 무너져버린 성벽들, 그냥 무시하고 회피하고 싶었던 그런 부분들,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강한 찔림을 주신다면 여러분, 이 말씀 주의 음성이에요. 여러분 삶 속에 그 다음은 나의 차례구나, 이 말씀 마음속에 새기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무너진 성벽들을 다시 구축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